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공은 마치 폭탄 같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의 열기가 채 식기도 전 kbo 리그를 뒤흔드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두산 베어스와의 살얼음판 같았던 삼 연전에서 이 연패를 기록하며 분위기가 가라앉은 삼성 라이온즈. 그들은 숙명의 라이벌 한화 이글스와의 일전을 앞두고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 엔트리 변동을 단행했습니다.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삼성의 더그아웃. 박진만 감독의 얼굴에는 깊은 고뇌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팀의 사활이 걸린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그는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정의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칼날 위에 선 불펜, 연투의 대가, 불펜 투수들의 소모가 너무 컸습니다. 경기 전 취재진과 만난 박진만 감독의 목소리는 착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팀을 걱정하는 깊은 우려가 배어나왔습니다. 구연전이라는 강행군 속에서 불펜 투수들이 연일 마운드에 오르며 투구수가 많아졌습니다. 이틀 동안 공을 던질 수 없는 선수들이 나오면서 불가피하게 엔트리 교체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희생양은 바로 우완 투수 이승현과 육선엽, 그리고 포수 이병헌이었습니다. 삼 일과 사 일 연이어 마운드에 올라 멀티 이닝을 소화했던 육선엽은 이틀 동안 무려 예순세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삼 일 삼분의 일 이닝 십일 구, 사 일 이 이닝 삼십오 구를 기록한 이승현 역시 마흔여섯 개의 공을 던지며 방전된 배터리처럼 더 이상 투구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팀의 승리를 위해 헌신했지만 결국 엔트리에서 제외되는 냉혹한 현실 앞에 그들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데뷔전의 악몽, 일 이닝 사 실점의 정민성은 살아남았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전날 프로 데뷔 첫 선발 등판에서 일 이닝 삼 피안타 이 사사구 사 실점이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했던 신인 투수 정민성이 엔트리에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팬들은 물론 야구계 관계자들조차 그의 잔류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데뷔전에서 보여준 불안한 투구는 팬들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정민성의 잔류에 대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데뷔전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정민성의 구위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 회에 데드볼을 던지면서 스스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압박감을 극복할 경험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신인 투수에 대한 안타까움과 함께 아직 그에게 기회를 주고 싶다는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박진만 감독의 다음 발언이었습니다. 현재 우리 팀은 불펜 소모가 심해 긴 이닝을 던져줄 수 있는 투수가 부족합니다. 어제 선발 등판했지만 정민성을 오늘 불펜에서 대기시킬 생각입니다. 데뷔전에서 스물세 개의 공을 던진 신인 투수를 곧바로 불펜에 대기시킨다는 결정은 그만큼 현재 삼성 불펜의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피의 수혈, 김재성의 콜업. 한편 공백이 생긴 포수 자리에는 김재성이 시즌 처음으로 일 군에 콜업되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포수 엔트리 교체에 대해 이병헌 선수가 선발 포수로 출전했지만 계속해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김재성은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변수가 생기거나 오선발 투수가 등판할 때 투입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건강 상태도 확인했습니다. 라며 김재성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부상 악령, 핵심 선수들의 이탈. 엔트리 변동 외에도 삼성 라이온즈는 또 다른 악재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바로 핵심 선수들의 부상 이탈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김영웅은 엔트리 말소 십 일 후에는 무조건 복귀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김지찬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김헌곤은 계속 허리 쪽에 문제가 있는 선수라서 복귀 시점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십 일 후에 복귀할 수도 있지만 그 이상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라며 팀의 주축 선수들의 부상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 이탈은 삼성 라이온즈에게 큰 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팀의 공격을 이끌어야 할 김영웅과 빠른 발과 센스 있는 플레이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는 김지찬의 공백은 더욱 뼈아픕니다. 베테랑 김헌곤의 복귀마저 불투명한 상황 속에서 삼성은 당분간 어려운 싸움을 이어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전 선발 라인업 공개, 변화 속의 안정 추구. 이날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공개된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라인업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재현, 유격수, 김성윤, 중견수, 구자욱, 좌익수, 디아즈, 지명타자, 강민호, 포수, 박병호, 일루수, 류지혁, 이루수, 전병우, 삼루수, 이성규, 우익수, 선발투수, 최원태. 주요 선수들의 이탈 속에서도 박진만 감독은 기존 선수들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라인업을 구축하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테이블 세터진에는 이재현과 김성윤을 배치하여 빠른 발을 활용한 공격을 기대했고, 중심 타선에는 구자욱, 디아즈, 강민호, 박병호 등 베테랑들을 배치하여 득점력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선발 투수로는 팀의 에이스 최원태가 마운드에 올라 팀 승리를 이끌어야 하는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결론, 위기의 삼성, 변화 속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삼성 라이온즈는 충격적인 엔트리 변동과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라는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데뷔전에서 부진했던 신인 투수 정민성의 잔류와 불펜 투수들의 대거 말소는 팀의 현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새로운 얼굴 김재성의 콜업은 팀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과연 삼성 라이온즈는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변화를 통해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박진만 감독의 과감한 선택과 선수들의 투지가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낼지 팬들의 시선은 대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삼성 라이온즈의 이러한 엔트리 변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